안녕하십니까, 주식종목 타파입니다. 자, 오늘 엑세스바이오 말씀드릴 겁니다. 엑세스바이오는 어, 원래는 저는 이렇게 올라간 종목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이미 이렇게 큰 상승, 이 진짜 많이 오른 거거든요. 원래는 최저가, 이전 최저가 보면 천오백 원짜리가 육만 육십 배. 야, 이거는 진짜 <laughs> 말이 안 되는 거죠. 예, 그렇지만 올라갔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많이 올렸다는 얘기는 어, 어느 정도 물량은 털었다. 여기 보면 거래량이 터진 게 보이실 겁니다. 예, 그래서 얘는 정말 어, 크게 많이 이미 올라갔기 때문에 세력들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기, 여기, 여기 이럴 때 다 나갔어요. 그럼 이제 새로 매집을 해야 되는 겁니다. 그래도 어, 이전 저점까지 내려가지는 않는 게 엑세스바이오가 나름대로 기업 규모가 커졌기 때문입니다. 여기 밑에 보시면 예, 이렇게 엄청나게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적정 주가를 이제 시장은 만 원대에서 이만 원대로 판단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새로운 바닥이 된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후에는 어떻게 움직일지 봐야 되는데 문제는 삼 분기부터 실적이 무너졌다는 겁니다. 그래서 조금 걸리는 부분이 바로 저 부분입니다. 실적이 무너졌으니까 이제는 만 원 이하로 적정 주가를 다시 찾아가는 게 아닌가, 이런 그런 약간의 불안 요소가 있는 그런 종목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엑세스바이오가 보면 그래도 나름대로 미국 국방부 계약 오백오십육억에서 이천육백십구억으로 정정, 내년 실적 아 좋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바이 아메리카 최대 수혜주 엑세스바이오 미국 국방부 이렇게 나와 있죠. 근데 최대 주주는 또 우리들제약이라고 한국 기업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참 어, 이게 진짜인가 처음에는 저는 약간 그랬지만 진단키트 관련해 가지고는 그래도 짬바가 좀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. 엑세스바이오, 바이오의 액세스, 접근하다, 얼마나 멋있습니까? 그렇지만 주가는 멋있지가 않아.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가로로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얘는 박스권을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. 박스권인데 최근에 이탈이 나왔어요. 최근에. 그렇지만 이 박스권도 여러분들 이 그 대칭 이론이라고 아십니까? 대칭으로 움직입니다. 대칭으로. 그럼 그 대칭선을 찾아야 됩니다. 여기 하나, 그리고 여기 하나, 그리고 여기 하나, 같은 간격으로 이게 움직인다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저는 요 정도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. 그러면은 지금 단기적으로는 또 한 번 더 나눌 수 있겠죠. 요렇게. 예, 그러면은 얘는 지금 현재 만 천 원까지는 내려올 수 있다는 겁니다. 여기 이 박스권 내에서 움직이니까 이 박스권 내에서 매매를 하면 되는 거예요. 엑세스바이오는 여기만, 여기가 이탈이 되면 이 최저점, 즉 만 육백 원, 한 만 원 정도면 되겠네요. 만 원이 이탈이 되지 않으면 다시 그래도 만 사천 원 내지는 만 오천 원까지는 한 번은 슈팅이 나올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. 왜냐? 과거에도 그랬으니까. 과거에도. 예, 계속 그래왔으니까 몇 년 동안. 몇 년간 그런 겁니까? 이때부터 시작하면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부터 지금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 계속 그려왔어요. 그럼 얘가 이제 슈팅 만드는 이 추세가 움직이는 그 기간을 어떻게 보느냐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걸린 기간 한 두 달에 한 번, 두 달에 한 번은 시세가 나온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. 두 달에 한 번 정도. 그럼 여기서 만약에 밑에서 사고 두 달 동안 기다리면 어느 정도 수익을 볼 수도 있다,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. 만 원이 이탈이 되면 그때는 손절하고, 아시겠습니까? 예, 엑세스바이오는 요렇게. 그리고 얘네가 지금 이렇게 진단키트 관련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제가 생각하기에는 진단키트를 분야를 좀 넓혀야 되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외국인과 기관 적금 매수는 언제? 주가가 기지개를 펴고 있다. 이게 십이월 달 뉴스인데 뉴스가 너무 많이 나오면 사실 좋지는 않습니다. 근데 엑세스바이오 뉴스가 어떻습니까? 자, 여기 보시면 십이월 이십팔일, 십이월 이십이일, 십이월 십육일 뉴스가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이런 것들은 조금 조금 <laughs> 저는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. 가장 저평가된 한국 의료업체. 아, 난 이게 뉴스 왜 자꾸 내는 거야 이거. 뉴스를 내면 개미들이 자꾸 올라타기 때문에 바로 주가가 올라갈 수가 없어요. 물론 뭐 시선 끌기일 수도 있겠으나 일단은, 일단은 그렇습니다. 자, 그래서 엑세스바이오 요거는 제가 매수 매도 타점을 편안하게 잡아드릴 수 있습니다. 왜냐면은 계약이 나오기 전에 미리 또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? 바로 여러분들 개미들이 접할 수 없는 그런 정보들, 예, 아주 편하게 우리는 먼저 알 수 있습니다. 여 밑으로, 여 밑으로 전화를 한번, 전화가 문자 일, 문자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또 저희가 여러분들 무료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또 드리니까 편하게 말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들은 절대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정보에서도 딸리고 시간도 딸리고 돈도 딸리고 모두가 다 딸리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함께 똘똘 뭉쳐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요. 예, 저희와 같은 그런 세력들 또는 기관들, 이런 곳이만, 이런 곳에서만 접할 수 있는 그런 미공개 정보를 어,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, 예, 무료로, 무료로 또 저희가 전달을 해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저희도 십억 이상 지금 들어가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. 이렇게 크게 한 방 먹으면 됩니다. 지금까지 잃었던 것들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. 여러분들이 천만 원을 투자를 했어도 이거 백 퍼센트 수익 나면 이게 이천만 원이 됩니다. 이천만 원. 이게 또 백 퍼센트 수익이 한 번 더 나면 사천만 원 아닙니까? 이게 한 번 더 수익이 나면 팔천만 원이 됩니다. 한 방에 원금을 메꿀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매집하고 있는 그런 종목들 여러분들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게 이제 금융시장에서는 덩치가 크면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. 확실히 수익을 내드릴 수 있으니까 이쪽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숫자 일 문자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편하게 주시고요. 그리고 급등주 포착 프로그램도 드립니다. 만들어놨어요 이미. 여러분들 궁금하지 않습니까? 어차피 무료니까 부담없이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제부터 손실은 가라! 수익만이 있을 뿐입니다.